반갑습니다. 코인 투자 쉽게 하자의 차교수입니다. 자, 우리 버추얼 프로토콜 홀더라면 반드시 아셔야 되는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현재 버추얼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 9% 이상의 어마어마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아니 끽해봐야 지금 10% 정도밖에 안 오른 거 아닌가 싶을 수도 있겠지만요. 자, 버추얼 프로토콜은 지금 2조 원 가까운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10%의 상승은 지금 현재 장세에서 너무나 좋은 모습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버추얼 프로토콜이 지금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제가 일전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지금 이때 4월 초반에 상승의 초입 구간 때 피보나치의 마지막 상승 채널을 뚫어주는 시점에서 우리가 21선을 그대로 타주고 올라간다면 결국에 강한 폭등을 한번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는 와중에도 그냥 단순히 수직 상승을 했다라면 그대로 무너졌을 텐데 그게 아니라 지금 박스권 매물대 만들었죠. 상승 나오고 눌림 나오고 지지 구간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매물대 한번 더 잡고, 그리고 그 윗구간에서 매물대 한번 더 잡고, 그리고 이번에 마지막으로 상장대의 고점을 뚫기 위해서 해당 구간에서 지금 오랜 기간 동안 매물대 작업을 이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주는 상승 절대 쉽게 꺼지지 않고, 제가 보고 있는 건 지금 이 구간에서 3,200원대 라인에서만 그대로 지탱을 받아줘도 충분히 신고가를 갱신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꼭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지금 단순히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그냥 넉넉히 계시다가 한순간에 그대로 쭉 흘러 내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해당 화면을 보셨을 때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해외 crypto 사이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해당 사이트에선 버추얼 프로토콜의 초기에 토큰을 구매를 했었던 IDO 투자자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 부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저가의 토큰 세일 기간 때 구매를 진행을 했었던 투자들의 수익률과 투자했었던 금액이 나와 있는데요. 지금 금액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거의 1,700만 달러입니다. 자, 1,700만 원 아니에요. 달러예요, 달러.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네들의 수익률을 한번 보세요. 여기 나와 있는 ROI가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한 명은 230%, 그리고 다른 한 명은 거의 15,000% 가까이 상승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옆에 지금 최고가 기준으로 이들의 수익률을 봤을 때 700% 한 명과 그 다음에 34,000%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자, 얘네들이 시장에 지금 물량을 던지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얘네가 초기에 토큰을 선점한 만큼 지금 얘네들의 물량이 lock up되어 있다, 즉 묶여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lock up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얘네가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저가의 초기 토큰 세일 구간대에 어마어마한 양의 토큰을 저가에 구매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렇지만 저가에 구매를 한 만큼 상장이 됐을 때 시장에 바로 팔지 못하게 하는 걸 lock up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렇지만 얘네들의 물량을 계속해서 묶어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일정 기간이 지남에 따라 이들의 물량을 lock up 해제를 시켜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겠어요? 자, 지금 현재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물량 중에 일부가 바로 이 IDO 투자자들이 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얘네들의 물량 중 일부가 6월 달에 lockup 해제가 된다라는 소식을 입수를 했습니다. 자, lockup 해제 요즘에 유튜브 방송만 보셔도 너무나 많이 얘기를 하죠. 그렇다 보니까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경각심이 많이 없어지셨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제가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솔레이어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을 때 솔레이어가 지금 상장 이래로 바닥을 잡은 다음에 정말 빠르게 우상향의 계단식 패턴으로 상승을 하다가 지금 4월 중순이 들어가면서 해당 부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세가 급격히 달라붙으면서 그대로 쭉 말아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저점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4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었거든요. 자, 그런데 5월달 들어서면서 하루 만에 마이너스 40%를 찍더니 지금 현재 모습에서는 마이너스 70%에 육박을 한다라는 건데요. 자, 솔레이어가 이렇게 쉬지 않고 상승을 했었던 이유와 하루 만에 큰 폭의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였냐. 바로 해당 기사를 보시면 솔레이어의 토큰 잠금 해제 후 가격이 60%가 됐다라는 기사를 가지고 왔는데 여기서 말하는 토큰 잠금 해제가 바로 lockup 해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요. 지금 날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2025년 5월 8일입니다. 즉 시세가 이미 무너지고 나서 개인 투자자들이 뭐 때문에 떨어졌는지 그때서야 알 수 있다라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시는 lockup 해제, 이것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결국에 세력들 입장에서는 펌핑을 주거나 덤핑을 주거나 이러한 방식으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정보를 알고 투자하는 것과 모르고 투자하는 건 천지 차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lockup 해제 일자가 정해져 있으면 이 전에는 우상향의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다가 lockup 해제 일자가 가까워졌을 땐 이렇게 쭉 말아 올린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lockup 해제 일자가 임박했을 때는 이렇게 시세가 흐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봤을 땐 버추얼 프로토콜도 똑같습니다. 버추얼 프로토콜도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지금 IDO 투자자들이 얘네들은 지금 물량을 던지고 싶어서 안달난 사람들이에요. 얘네들이 기다리는 건 결국에 lockup 해제 일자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만 일전에 만약에 lockup 해제가 됐다라고 하면은 던져도 의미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예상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리면 지금 구간에서 제가 봤을 땐 눌림이 나와도 상관이 없어요. 제가 보고 있는 건 이 3,200원대 라인을 다시 한 번 더 다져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왜냐면 우리가 지금 일전에 고점에 물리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 너무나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금액대에서 계속해서 매도 물량을 던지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에 보여줬었던 박스권의 계단식 상승 방식을 얘네들이 또다시 진행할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공략해야 되는 건 지금 이러한 눌림목 구간들 구간들마다 신규 혹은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해서 내가 비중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해준다라면 결국에 한번 강한 슈팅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때 반드시 아셔야 되는 건 이 해당 IDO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일자를 알아야 우리가 이 상승이 나오는 시기를 정확하게 유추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목표가가 있습니다. 이 목표가까지 알고 있어야지 슈팅이 나왔을 때 해당 부근이 마지노선인지 알고 세력들이 털고 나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나감으로써 안전하게 수익 실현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죠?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니 어떻게 개인 투자자가 해당 IEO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일정과 목표가를 어떻게 하느냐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해당 lockup 해제 일정이라든지 목표가를 알기란 쉽지가 않은데요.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코인 투자만 10년을 가까이 해왔습니다. 그리고 코인 커뮤니티에서만 지금 8년째 활동을 해오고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 해당 IDO 투자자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를 입수를 해왔습니다. 자, 이 내용을 제가 지금 당장 유튜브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해당 내용 같은 경우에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많이 알면 알수록 결국에 세력들의 목표가는 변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따로 오픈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해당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화면에 적어드리는 번호 010-6448-1845번으로 콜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IDO 투자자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가 정리되어 있는 사진 파일 한 장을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라도 나는 이러한 내용을 봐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그냥 매도 타점을 알고 싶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저한테 문자를 주실 때 해당 번호로 콜이라고 남겨주시고 숫자 7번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따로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매수랑 그리고 매도 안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를 조금 빠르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보방 입장하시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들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시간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당일 단타와 그 다음에 단기 스윙도 시장 상황에 맞춰서 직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오전에 미리 사실 수 있게 단기 코인 포착 두 번 안내 후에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2월 25일 날에 오늘의 맞돌이 코인 STP 종목 안내 드리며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약 하루 정도가 걸렸는데요. 지금처럼 악재 시장 속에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단기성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무려 30%에 가까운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와 단기 스윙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맞게 24시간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25일에 하락폭이 심했다 보니 종목 하나를 더 추가드렸는데요. 똑같이 단기 코인 포착이라고 해서 두 번 안내 후에 맞돌이 코인 바운스 토큰 추천드리면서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면 추천 시간 하루 만에 무려 23% 가까운 수익을 보여드렸는데, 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더라도 제가 단타, 그 다음에 스윙 이러한 부분들을 나눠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대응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단기 종목들 미리 사놓고 편하게 오른 상태에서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기 종목들에 여러분들이 1,000만 원씩만 투자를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950만 원 버시는 겁니다. 하루만에요. 자, 단순히 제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보방 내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두 종목씩 최소 10%에서 20% 이상 수익 가져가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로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제 개인 종목이 담긴 포트폴리오도 정보방 고정글을 걸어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직접 확인도 가능하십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화면에 보이는 010-6448-1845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정보라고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으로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해당 화면에 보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종목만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도 평균 100통에서 200통 가까이 문자를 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걱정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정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